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5월 25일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35장 22절에서 34절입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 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어제 본문에 이어 도피성 제도에 대한 설명이 계속됩니다. 어떤 사람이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면 도피성의 보호를 받을 수 있지만 고의로 사람을 죽였다면 피해 보복자의 손에 넘겨져 죽게 될 것입니다. 사람을 죽인 자는 먼저 도피성으로 피신한 후에 나중에 회중 앞에 나와 재판을 받습니다. 회중은 그에게 살인도구가 있었는지, 그와 죽은 사람 사이에 원한관계가 있었는지, 사건 당시의 정황은 어떠했는지 등을 조사한 후에 그의 살인의 고의성 여부를 판결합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고 판결이 나면 그를 도피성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러나 이것이 무죄 판결은 아닙니다. 오늘날 기준으로 하면 고의에 의한 1급 살인 혐의는 벗었지만 상해치사죄를 선고받는 것입니다. 도피성은 피해 보복자의 손에서 그를 보호하는 역할도 하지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죄에 대해 구금형을 집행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구금의 기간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입니다. 이 기간에 살인한 사람이 임의로 도피성을 벗어나면 피해 보복자가 그를 죽여도 죄가 되지 않습니다. 제사장이 죽어야만 그가 진정한 자유를 얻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서 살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죄로 죽을 인생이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를 얻는 구원 사건의 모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어떤 무지막지한 죄인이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세상 죄인들의 도피성이 됩니다. 교회는 세상 죄인들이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공로로 용서받고 생명을 얻도록 돕는 피난처가 됩니다. 한편 고의에 의한 살인죄로 판결했을 때는 반드시 2명 이상의 증인들이 있어야 합니다. 한 사람의 증언은 증거 효력이 없습니다. 혹시라도 잘못 판단하여 억울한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신중하고 또 신중하라는 것입니다. 사형이 집행된 후에는 잘못 판결한 것이 드러나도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살인은 속전, 즉 보석금으로 죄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살인한 사람은 반드시 생명으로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고의로 살인한 사람은 자기 생명으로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실수로 살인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속전으로 자기 죄를 갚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생명 대신 제사장의 생명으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도피성 제도는 우리에게 타인의 생명을 자기 생명처럼 소중히 여기라는 명령으로 들립니다. 모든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만물에 생명을 주시고 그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삶의 분량을 허락하셨습니다. 피는 땅을 더럽힌다는 33절의 말씀은 육체적 살인만 아니라 남의 인격과 삶을 해치는 모든 행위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너라는 존재는 나라는 존재의 반영입니다. 내가 너에게 한 행위는 너가 나에게 한 행위로 돌아올 것입니다. 타인의 생명을 존중할 때 나의 생명도 존중받을 수 있고 타인의 삶의 권리를 보호해 줄 때 나의 삶의 권리도 보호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생명이라도 함부로 짓밟지 말고 각자의 삶의 권리를 함부로 침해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제 생명을 귀히 여기는 것처럼 타인의 생명을 존중할 줄 알게 하시고 제 삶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처럼 타인의 삶의 권리도 인정하는 태도를 갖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